와, 나무 보고 그대로 상황. 오,
와, 미쳤다.
핀 방향. 오!
오, 버디 찬스. 야.
와, 핀 옆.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어렵게 모셨습니다.
아, <laughs>
<laughs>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청주 스카이 이십일 골프장 연습장에서 레슨하고 있는 왕성도 프로라고 합니다.
아, 예, 청주 넘버원 프로님이라고.
아,
그 레-, 청주 레슨 일 등 맞나요?
맞아요.
아, 맞아요?
레슨 천재입니다.
아, 레슨 천재. 한번 찍으면서 인터뷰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프로님.
네.
와우, 스트레이트. 그 남은 거리가 어떻게 되죠?
백이십이요.
백이십.
구, 공기가 좀 무거워서 그런지 들어가는 것 같아서 구 번으로 컷샷 넣으려고.
아, 네. 구 번 컷샷 공략. 야간에는 공기가 좀 무거워져서. 오, 핀발. 와우, 핀 옆에 들어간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와, 핀 옆에 기가 막히게. 어, 잘 들어갔나요, 프로님?
네, 살짝 두껍긴 했는데 네, 괜찮습니다.
아, 만족하시나요? 어, 역시 청주 넘버원 가면서 인터뷰하겠습니다.
는 공식 시합 땐 여덟 개 언더, 비공식 아홉 개 언더.
예. 와, 구 언더, 팔 언더.
네.
와, 클래스가, 어, 남다르십니다. 오, 느낌 있어요. 느낌 있어요.
아우,
아, 딱 한 바퀴 아깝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나이스 파.
깔끔해요.
아깝습니다, 프로님.
아, <laughs>
약간 왼쪽 good shot입니다.
샤.
오,
좋아요.
오, 약간 기른 것 같은데요?
아, 확실히
네. 무슨 일이죠?
공이 안 잡, 공이 안 잡혀요.
아,
<laughs> 퍼터 주세요. 퍼터로 하겠는데,
잠깐 지금 논바닥, 아, 이거 무슨, 네.
예, 시합 때는 이게 수리지를 줬을 건데. <laughs>
수리지 같은데 일단 수리지 마크가 없어서, 아, 이거 어떡하죠 이거?
어, 일단 이것도 골프니까.
아, 예.
어.
이거는 퍼터로 공략하는 왕프로님.
그러면 그냥
거의 모래판에서 치는 구 번.
큰 실수를 하는 것보단, 그리고 그런 말이 있거든요.
예.
최상의 어프로치보다 최악의 퍼터가 낫다는
아, 명언
와, 명언이다.
그런 말이 있기 때문에 약간 살짝 들고서
나왔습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쳐줘야 되는데 짧네.
<laughs> 모래팟 이슈.
<laughs>
야, 근데 지금 어로 괜찮았어.
어.
와.
근데 요것도 방금 왜 짧냐면 이런 상황에서는 공하고 퍼터 사이 모래가 껴요.
아.
그러면 퍼터가 안 나올 때 그거 꼭 확인하시고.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꿀팁. 들어가.
아우.
아. 아깝게.
요럴 때 그냥 치지 마시고 모래가 많을 때 항상 모래 확인하시고.
네. 아, 모래.
이렇게 모래가 있으면 볼이 안 나가기 때문에
어, 예. 저 여기 볼털 여기 있습니다. 아, 공략.
나이스. 와.
솔직히 그 모래 때문에 이런 쉬운 것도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럼 기분 나쁘잖아요.
네. 네.
민망하고.
아, 꿀팁 감사합니다.
네.
누나 보기 팟? 아, 팟팟?
예, 파파이브입니다. 어떻게 공략하실 건가요, 프로님?
그리고 탄도가 좋고 거리가 나는 프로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가시는데, 예, 그러면 충분히 나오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야간이라 가운데 보고 요 라인 태워서 페이드 쳐볼게요.
네. 어, 그쪽으로, 나무 쪽으로. 예. 라인 태워서 페이드. 우측, 페이드.
나이스. 야.
프로님 거기 괜찮나요?
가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좀 많이 들어가긴 했는데.
<laughs> 가서 보겠습니다. 어, 지금 우측에 공이 있을 걸로 예상했지만 공이 없어서 오비티에서
백구십삼
백구십 미터 삼 번 아이언.
번 아이언 치겠습니다.
와우.
짧을 것 같은데.
어, 약간 짧았습니다. 벙커 앞에 떨어졌고요. 프로님, 제 예상은 여기쯤에 있을 걸로 예상했는데, 네, 여기쯤에 있을 건데 뭐 나무에 걸렸나, 네, 공이, 아, 너무 아쉽습니다.
예, 저도 그럴 줄 알았는데, 예, 그랬을 것 같아요. 아유, 뭐 골프가 <laughs> 항상 잘 되는 게 아니니까.
네. 어, 중간중간에 좋은 공략하는 법 있으면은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혹시 그 키운 제자 중에 누가 있을까요? 저희가 알만한 선수?
어, 유명한 선수들은 이제 여자 선수들, 저기 케이엘피지에이 김지영 투,
네. 어, 김지, 김지영 투?
네, 그리고 김소희, 그리고 미국 가 있는 안나린.
어, 네. 어, 네. 어, 다 제자분들인가요?
네, 요 세 선수가 좀 유명하고 <laughs> 그 이외에도 좀 훌륭한 선수들도 많았는데 좀 아쉽죠.
네. 어, 네. 아.
어, 잘 안 돼서 그 더 이상 어, 좀 유명성이 없으니까.
저, 저, 저도 그렇게 프로가 되고 싶으면 프로님한테 찾아가면 될까요?
아, <laughs> 언제든지 오십시오.
어디로 가야 되나요?
<laughs> 청주 스카이 이십일 골프 연습장 이십일.
예. 스카이 이십일 골프 연습장 가면 우리 왕프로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네. <laughs>
위기의 상황.
와우, 뭐, 오, 스핀 걸렸, 스핀 걸렸나요?
예.
아, 나이스.
걸렸어.
위기를 지금 five, five on, five on.
아,
아, 야, 라이가 살짝 있었네요. 아, 아깝습니다. 세이브 할 수 있었는데, 까비.
아,
와, 나무 보고 그대로.
야, 찢었다, 찢었어.
감사합니다.
오, 나무 딱 뒤에 잘 떨어졌습니다. 여기. Good shot.
아까도 이렇게 쳤어야 되는데.
어, 프로님 드라, 드라이버 뭐 쓰시나요?
드라이버는 구일칠, 저는 디아마나 육에스요.
타이틀리스트. 샤프트는요? 네, 육 에스. 어, 감사합니다. 일단은 티샷 잘 왔고요. 한 칠십 미터 거리 세컨 샷. 오, 잘 들어갔나요? 아, 핀 우측에 살짝 약간 큰 것 같습니다. 어. 살짝 컸나요?
네, 큰 것 같기도 하고 경사가 애매해서 오십이 도로 커션 넣었어요.
네. 아, 오늘 앞핀이라서 어, 쉽지가 않네요.
예.
일단은 공 버디 찬스. 버디 펫.
아,
아, 마지막에 우측으로.
오케이. Nice, nice.
아, 아깝습니다. 나이스 파.
아, 아깝습니다.
네, 버디가 안 떨어지네요. 프로님 야간은 혹시 많이 치시나요?
아니요, 저 부킹해서 온 건 처음이에요.
<laughs> 그럼 저희 채널을 위해 지금 야간을 나와주신 건가요?
뭐 끝날 때 뭐 한두 번 받아본 적은 있어도 이렇게 팀을 부킹을 해서 와보기는.
아, 예. 야간이 처음이신 프로님이시고요.
어.
어, 이렇게.
아, 근데 공 나가는 거 보는 건 재밌네요.
예, 예, 그래서 제가 항상 야간에 치고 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와.
약간 왼쪽
야, 빵칸데.
능선 쪽 맞고 앞쪽으로 튕기, 튀, 튀겨서 넘어간 것 같습니다.
야, 니 것도 다 왔어.
어, 제 것도 다 왔고 프로님 공도 여기 다, 여기 턱 맞고 이렇게 해서 잘 왔습니다. 드라이버 남은 거리 약 한 삼, 사십 정도 돼 보이고요. 어떻게 공략하는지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약간 바닥이 잔디가 없는 상황. 킥 맞고 거리 딱 맞았는데 공격.
요 상황은
네.
볼이 좀 잔디가 없는 요런 데 들어가 있어서 오십팔 도가 들어갈 각이 없어서 오십이 도 쪽 오른쪽에 놓고 그냥 좀 센스 있게 만들어 친 샷이거든요.
네, 맞아요. 약간 똥 맞아요. 아, 그러면 이런 치기 전에 이런 잔디를 파악을 잘 해야겠네요.
어, 무조건 볼 포지션을 확인해 주시는 게 내가 어, 떠 있는지 잠겼는지 볼 어떻게 놓였는지 상황을 알아야 내가 칠 수 있는 기술이 어떤 게 효과적인지 확률적으로 높아지기 때문에 지금 오십이 도로 약간 오른쪽에 두고 세워서 쳤습니다.
아, 볼이? 네. 네. 아, 그럼 방금 뭘로 치셨나요? 네. 아, 그럼 공이 만약에 떠 있었다면? 오십.
떠 있었다면 오십팔 갖고 그냥 핀에다가 가깝게 떨어뜨렸겠죠.
아, 예. 꿀팁 감사합니다.
네, 아닙니다.
고급 레슨, 백만 원짜리 레슨, 구독, 좋아요. 버디펫 들어가나요? 아, 홀컵 맞고 나왔습니다. 아, 아까비. 어, 신중하게 치는 것. 아, 나이스 파.
아, 아깝네.
아, 프로님 아깝습니다.
네. <laughs> 그러게요.
버디 냄새 좀 났었는데 이번에. 예.
아, 미션을 걸었어야 되나?
아, 그러니까요.
<laughs> 어떤 스코티 카메라.
퍼터는 뭐 쓰시나요? 어, 스카티 카메론.
네.
어, 모래가 지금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어,
음, 요즘 철에는 특히 야간 치실 땐, 네, 너무 많네요, 근데.
모래 이슈. 어, 아깝습니다. 음, 파파이브. 뒤에가 라이트가 꺼져서 여기 홀은 앞에서 칩니다. Wow.
와, 대박.
Good shot.
감사합니다.
어, 드라이버가,
아, 이게 얘기하고 치시는 프로님들이 대단한 거예요. 어, 몇 번 해봤더니 너무 어려워갖고 지금 치고 설명드리려고 했더니 다시 맞네, 공이.
아, 아, 아주 잘 맞았습니다. 비거리가 어느 정도 나가시죠?
어, 지금 한 사십, 오십 정도 보고 치고 있어요.
어, 그러면 옛날 현역 때는 얼마나 나가셨나요?
그때는 그래도 한 육십, 칠십은 평균적으로 때렸던 것 같아요.
아, 엄청 장타시네요.
예. 그러니까 생긴 거에 비해서 <laughs> 좀 많이 간다는 얘기 많이 들었어요.
어, good shot입니다. 어. 프로님, 드라이버 멀리 치는 좀 꿀팁 있을까요?
어, 쉽게 얘기하면 뭐 많이 쳐야죠.
아, 네.
<laughs> 근데 이제 내가 갖고 있는 클럽에 이제 샤프트의 탄성이나 이런 무게 웨이트 같은 걸 좀 많이 이용을 하시면 그렇게 세게 치지 않아도 충분히 거리를 낼 수 있는데, 그냥 요즘 아마추어분들 같은 게 너무 이제 퍼포먼스적인 액션이나 너무 스피드만 강조하시니까.
네. 아, 예. 네. 아, 그러면 결론은 샤프트와 장비를 탄, 탄성을 이용하면은,
예. 그럼요. 저희는 왜냐면 장비를 쓰는 운동이니까.
아, 어,
예. 그 돈 주고 사는 이유가 그거잖아요. 좋은 거 사는 게.
아, 어, 그러네요.
예.
어, 꿀팁 감사합니다.
아유, 별말씀. <laughs>
Wow, good shot. 이쪽으로 공략한 대로 잘 갔습니다. 세 번째 샷.
핀 방향 완전 핀 우측.
아우, 짜증나.
아, 약간 우측 짧았습니다. 약 핀까지 거리가 좀 있어서 쉽지 않은 상황. 오, 아, 아, 이거 노리고 친 건데, 와, 직관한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역시 백스핀은 아무나 따라하면 안 된다는 거 새삼
어, 어, 아,
아, 이거 홀아웃 해야 되구나.
배우네요.
어, 마무리 짓겠습니다. 어, 나이스 파. 아, 아깝습니다. 오늘 이거 노리신 거죠, 프로님?
하, 간만에 피칭 한번 썼는데 안 들어가네.
네. 아, 아깝습니다. 그래도 지금 여기 뒤에가 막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여기 홀도 여기 매트에서 쳐야 되는 점 죄송합니다.
사장님, good shot!
Good shot. 직관한 소감이 어떤가요?
아, 빨래줄입니다. 아.
줄이에요, 줄, 줄자예요, 줄자. 쫙 나갔습니다.
Good shot. 핀까지 거리 약 백 미터에 바람 좀 있고요. 오, good shot. Nice on. 핀 우측에 딱 잘 들어갔습니다. 어, good shot입니다, 프로님.
아, 감사합니다.
어, 뭐 치셨나요?
백 미터인데 약간 맞바람이 있어서 피칭으로 약간 컷샷 눌러치듯이.
네. 네. 아, 피칭 컷 샷 눌러치기.
그리고 오르막이라 당연히 볼이 뜰 거라 볼위치도 살짝 오른쪽에 두고.
어, 예. 아, 아, 꿀팁 감사합니다. 까지 거리약. 근데 옆라이. 제발, 제발.
우와!
나이스! 해냈다. 아, 나이스 버디.
아,
아, <laughs> 나이스 버디.
어, 옆라이였는데.
역시 밥 먹고 골프만 치는 게 이런 거군요.
예. 아, 나이스.
어,
아, 이거 쉽지 않았잖아요.
감사합니다.
옆나이였잖아.
구독, 좋아요.
한, <laughs> 한 몇 컵이었나요, 방금 우측?
<laughs> 방금 컵보다 좀 흘러가라는 느낌으로, 네, 좀 흘러 태운다는 느낌으로 쳤어요.
한, 예, 네, 어떤 느낌으로? 아, 흘러가는 느낌. 어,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예. 어, 왕성도 프로님 버디. 구독, 좋아요. 구독 안 누르면 생크납니다. 쓰리 이벤트 가겠습니다. 아머스킨에서 나오는 그립이고요. 자, 이거 웨지에다가 딱 세 개 치면 되거든요. 제가 쓰는 그립인데, 어, 굉장히 좋아요.
오, 아, 이거 세 개인데 근데?
그러니까 웨지에다가 치면 되죠.
아, 웨지 세 개 있다가
예, 이거 모두가 참여 가능하고요. 버디 하신 분 드리겠습니다.
아, 아,
어디?
버디 하신 분이요, 버디 하신 분.
예, 오, 우와, 이야, 대박.
저기 만약에 버디 아무도 못하면 어떻게 돼요?
버디 못하면은 이거는 다음으로 더 넘어가죠.
아, 그래요?
아,
아, 이번 홀에 버디 해야 주는 거예요?
예, 그니까, 예, 화이팅.
파이팅,
갖고 싶네.
예.
파이팅!
자, 버디하면 아머스킨. 잘 들어갔나요? 어, 우측으로 해서 핀 쪽으로.
옆집, 옆집,
오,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옆, 아, 옆집.
예.
와, 미쳤다.
핀 방향. 오!
오, 버디 찬스. 야.
와, 핀 옆에 지금 보이나요, 이거? 와, 완벽한 버디 찬스.
감사합니다. 아, 손을 너무 늦게 썼어.
어, 약간, 아, 방, 방금 뭐가 문제였죠?
손을 어떤 액션을 줘야 되는데 이 타이밍이 늦었어.
예. 예. 아, 타이밍이 늦었답니다.
네, 일단 공 맞는 거는 손의 쓰임이기 때문에 클럽을 손을 쥐고 있으니까 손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공 터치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걸 좀 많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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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예.
너무 이렇게 몸만 생각하지 마시고 클럽을 잡고 있는 손, 그 손을 좀 많이.
네. 아, 들으셨나요?
네, 들었습니다.
아, 예.
항상 듣는 소리입니다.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아, 슬픕니다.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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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아, 아, 아깝습니다.
까비.
마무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라이 없어 보였는데?
네, 라이가 있었네요.
항상 세.
아, 나이스 파.
아, 완벽해. 안 놓쳐.
아깝습니다.
와!
Good shot.
야, 찢었다.
나무 방향으로
야.
여기 잘 갔습니다.
레슨을 어디서 받아야 되죠?
스카이 이십일.
아, 스카이 이십일.
스카이 칠십이요?
아.
스카이 이십일.
아, 스카이 이십일.
어, 장난 아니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지금 레슨 중인데 여기 레슨 회원님이시고요. 지금 배운 지 얼마 안 되셨는데
출렁이지 마시고 또 출렁여서.
어, 어, 출렁거리는 거 일단 주문 들었고요. 여기서 잘 쳐야지 회원이 증가합니다. 자, 회원님 화이팅! 와, Good shot.
와, 미쳤다니.
아,
와, 어, 이건 어떤가요?
골프 잘 배우셨네.
아, 잘, 골프 기가 막히게 배우셨네요.
어디서 배웠어?
네, 스카이 이십일 왕성도 프로님.
어, 스카이 이십. 아, 그, 그렇게 배우면 저, 저희도 그 회원님처럼 그렇게 잘 칠 수 있을까요?
네, 잘 칠 수 있어요.
어, good shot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니면 이거 영상을 보는 분들께 이벤트 하나 해주실 수 있을까요?
미쳤다.
어, 이 영상 보시고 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저희 스카이 이십일 원점 찾아오셔서 저한테 얘기하시면 어, 원포인트 레슨을 제가 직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예. 네. 예. 어, 그 너무 많이 가가지고 그 마비되면 어떡하죠?
어, 와주세요. 마비 좀 되게.
아, 그래요? 어, 그, 어, 어, 이 제 거 구독 누르고 프로님 찾아가서 예, 구독 인증하면은 원포인트 무료로 해주시나요?
네. 네.
어, 근데 프로님 레슨 없는 시간에 가야 되잖아요.
어, 미리 연락 주시면 예약 먼저 잡아드릴게요.
네. 어, 진짜 대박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자, 세컨 샷. 맞바람이 좀 심한 상황. 오, 드로우 걸려서 핀 방향.
와! 맞바람 뚫어냈고 핀 옆에 붙었습니다. 와. 어, 프로님 어떻게 공략하셨나요, 이거 거?
지금도 백 미터의 오르막.
네, 어.
근데 이제 맞바람과 훅바람이 있어서 좀 어차피 탄도 높게 떠서 훅바람 타고 흘러 들어가게끔.
네. 어, good shot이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버디 펫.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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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요? 아! 깻잎 한 장 차이.
아깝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어.
아, 아깝다. 나이스 파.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일단 이동하겠습니다.